오늘은 스프런키 월드. 아, 와, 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까입니다. 오늘 스프런키 처리한 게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이게 맨, 맨날 다 오야.
안녕하세요.
이거 나 아직 다 출시를 못해가지고.
야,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뛰어!
야,
여기, 여기 사람 구한다! 저기요, 여러분! 저 두고 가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야, 이,
이? 어, 순간이동된다.
죄송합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게 해주세요. I'm 핑키, 핑키, 핑키. 오렌지, 그래, 귀엽네. 내가 최, 오, 무서워!
저요?
아니, 그래.
아, 귀여워. 이렇게 하니까.
네가 억울할래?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하면 무서운데. 근데 티, 티, 그 티즈, 그 티, 티즈 멍청이에요, 많이.
달리기 네 개, 댄스 한 개. 아! 빛이 너무 낮아.
그렇구나.
아유, 아유, 너무 낮아.
근데 얘, 얘, 얘 추출이 너
되게 빠르네, 근데. 점핑이 너무 빠른데? 이렇게 하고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빨라.
열심히 해서.
안 돼, 내가 더 높았단 말이야.
그레이다.
아, 그래, 죽었다.
핑키.
달려.
깡깡이 소리야, 깡깡이.
뭔가.
무가당한 기계. 꽁, 내 거야. 어? 왜 죽었는데?
어, 달리기 안 돼. 맨날 깼다, 맨날 깼, 깼다, 깼다. 핑키 깼다. 오오오, 아!
하,
아야, 아파. 아, 아까.
그레이가 그레이 만났어요. 예쁜,
응, 하탕이가.
왜, 왜 네 명이야?
음.
야, 덮, 덮으러 있어.
나와 그래.
얘 누웠어.
나 왜 안 해?
내가 갈까?
아. 아, 저 칠십.
응.
음.
그렇게 우리 핑키 스파게티는 갇혔.
아, 자고 싶다 하면서 눕고 있어요.
뭐야 얘?
아, 자고 싶다 하면서 눕고 있어요. 그래. 음.
아, 스토키, 스토키, do you like 스토키?
저 자고 있는 거 아니죠? 그, 그 연구가 안 올라.
그레이야? 그래, 아, 그거 하지 못해서 그래. 오렌 이거?
어, 그래, 왜 그래?
어! 아, 물렸다!
그리고 머리 비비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드디어, 드디어 어떻게 된 건가?
망했다, 망했다.
테디 나 나와 나와.
그래, 이거 머리로 기계예요.
어, 진짜?
네.
박아서 기계 하나? 이 근처에만 가져오네.
오, 오, 오른다.
아, 난, 난 모아야겠군. 난 모아서 폰버스 사겠어.
홍보지. 달려, 그래야.
너 물렸어.
음, 그래도 전력이 없어? 그러면 안 돼. 우리 달려, 전력이 없어도 할 수 있어. 음,
언제 와?
자고 싶은 그래.
둘 다, 둘 다, 둘.
이거 뭐야?
핑키가 세 명이고.
음, 나온다. 안 돼.
뭐야?
아, 피곤해.
살 거 없나?
에이, 짜증나다. 음,
벤더 테이트 모습 이런가 봐.
그리고 그쵸. 어? 왜 우리 두 명이에요?
다 나왔다. 괜찮아. 이거 뭔가 크리스마스다. 크리스마스 맵. 어, 사이먼이다.
어? 사이먼. 사이먼. 한, 자, 님이 지켜보실래요?
왜?
제가 은신 되는지.
어, 어디죠?
어, 빠른데?
어디가?
아우, 못하, 아우, 못하는데.
어디가?
아, 아, 사이먼 아우, 못한다.
어, 기가라니까?
어, 풀었다. 지켰다.
핑키다, 핑키. 핑키 나왔다. 그래, 어떻게 했나? 그래, 머리도 왔는데?
핑키 온다.
네, 뛰어. 핑키야, 핑키 만났어요. 와.
핑키 구이.
예, 여기 뭔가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맵.
빨리 오세요.
얘 뭔가 크리스마스, 뭔가 여기 크리스마스
빨리 나오세요. 저기 한 개 있지.
칠백오십 원에 펀보이스 살까?
펌보 구백인데요?
와우!
가자! 펌보 싫어. 아, 그래, 그거! 야, 나왔다. 블루커! 아닌게? 그거 쟁반, 쟁반 나왔다. 쟁반.
블루커 맞는데.
쟁반 나왔어요. 블루커 나왔어요. 그쵸?
근데 내가 열심히 먹어주긴 한다.
야, 그게 그리고 그거, 그리고 또 뭐 있는데? 브로, 브라더, 브라더.
브라더.
브라더, 브라더. 브라더 안 나왔어요.
아, 맞아. 브라더리래.
브라더는 뭐죠?
아니, 우지에 걸렸어.
나 헤드폰 한, 한, 한이도 못 줬는데, 나야? 봐주겠니? 헤드폰, 헤드폰이 부족하더라.
응, 걸려.
아, 펌,
랜덤 잘 안 나오는데?
웬다가 메인이니까 오 층에서 나오는데 오 층에 하나도 안 나오네.
점점도 안 나오네.
사이먼이야.
다리 왜 이렇게 빠르네?
그레이네.
음. 사이가 어디야?
펌봇이 얼굴이 되려나?
한 번에 구백이에요.
아, 진짜?
네.
아닌데?
아, 나 말씀드렸거든.
근처에 가져오네. 이게 틀리면 이게 오지, 오진 않네. <laughs> 어, 깜짝아, 뭐야? 이게 뭐지, 약간? 뭐는,
이게 없네요?
이렇게 바로 쓰면 돼. 깡, 깡깡.
왜, 왜 그래?
한 개 없냐? 샀다, 샀다, 샀다.
사이먼이 너무 빨라요.
샀다. 아니, 응? 야이!
물렸어요?
야이! 야, 가져가.
물렸어요?
됐어?
어, 어, 그래. 이렇게 빨라, 잠깐만.
<laughs> 깡. 나도 한 거 아닌데?
아, 그래서?
응, 니는?
아니.
집 가고 웬다시?
뭐 보이는데요?
어?
뭐 보이는데? 눈에 뭐,
살 게 없네.
눈, 눈에 뭐가 있는데요?
어? 뭐가?
거의 눈에 파멸이 적혀있어요.
어?
거의 눈에 뭐가 적혀있어요.
어, 진짜네? 헬로키티 쇼?
아, 해볼겠지.
못 뜬다, 얘.
핑키. 핑키.
핑키로 오렌이야. 아, 사이먼이구나.
오, 물릴 뻔. 제가 고르겠습니다.
위.
고르겠네요.
근데 나한테 온 줄 알았네.
이거를
핑키는 안 가져가지? 신기한 사람이네. 핑,
내 빠지면 안 돼.
헬로키티 피자. 핑키가 근데 왜 안 보이지? 찾아 핑키. 합, 합,
갑자기 핑계 키 커졌어. 몇 시에요 지금?
이십구 분. 왜 사이먼을, 왜 핑키를, 야, 있다!
풀었어요?
겠어?
안 풀었어.
아, 얘, 얘 수능가 얘 맞지?
맛있게.
아, 찾아봤다니까. 오지마, 좀!
알겠어요, 알겠어요.
야, 이 좀!
저 오늘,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안녕, 뿅!
사왔다.
편집해야 된다니, 알겠지?
포클님이 죽었어.
일단 편집해서 그려야 돼.
오늘, 오늘 영상 여기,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